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전 베팅, 배당가치 고액배당, 하이리턴, 스포츠토토 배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축구토토 승무패 10회차 실전 베팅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 회원님들, 자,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자 회오리님, 장석환님, 최추인님, 명꽃지님 등등등 K등급 킹왕짱 K등급 회원님들을 비롯해서 J, Q 모든 등급의 멤버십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멤버십이 아닌 분들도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이런 분들도 모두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는 이 멤버십을 이렇게 유료 고객 손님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잘 보고 있다. 앞으로도 지치지 말고 꾸준하게 업로드 계속 꾸준하게 해봐라 라는 격려와 후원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너무 이렇게 과수를 두게 되고 욕심을 부리게 되고 페이스는 흔들리고 스텝은 꼬이고 이렇게 부담을 느끼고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는 것은 좋지 않은 것 같고요. 순수한 우리 회원님들의 격려와 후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부응하는 것은 꾸준하게 열심히 업로드를 해드리는 것 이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가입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표시는 해야 되니까 멤버십 가입 혜택은 최종 마킹, 우리가 쭉 내용적으로 살펴본 것을 그냥 좀 보기 쉽게 한눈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거기에 추가로 좀 압축할 수 있는 여지, 더 압축할 수 있는 여지 코멘트 달아서 정리해 드리겠고, 프로토 조합도 마이베팅입니다. 역시 마이베팅 프로토 조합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토 조합 공유는 일주일에 1, 2회 정도, 회당 한 번 내지 두 번, 많으면 한 번 내지 두 번, 요렇게 일주일에 1, 2회 요렇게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업로드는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우리 미리 보기랑 왁구잡기 과정을 다 거쳐왔으니까 요번 실전 배팅 시간에는 이 배팅, 마킹 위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가 대구랑 제주의 경기. 자, 제주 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요렇게까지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요렇게 두고 고민을 해봤는데, 여기까지는 사실 승부, 이렇게 투마킹으로 가는 것은 승부기가 좀 부족한 것 같고요. 좀 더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져보자 라고 했을 때 요렇게 단통 한 방으로 찌르고 들어가는 승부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경기력이 좀 많이 마음에 들질 않습니다. 제주는 잘 버티고 버티고 하더니만 드디어 첫 승까지 일궈내는 모습. 그 흐름이 일단 괜찮고요. 제주 쪽이. 다음에 2번 경기가 광주랑 전북의 경기이지요. 여기가 저는 올커버 자리로, 여기를 이번 회차의 올커버 자리, 그러면서 이변까지 같이 안고 갈 수 있는 자리 없겠냐고 하면은 이번 2번 경기 자리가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자리가 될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마냥 전북만 보고 있기에는 좀 아까운 카드다. 광주가. 펠리페의 이제 복귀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북이 지금까지 무슨 그 결과가 나쁘다 뭐 그런 무슨 얘기가 아니라 일단 결과는 나오고 있는데 내용적으로 봤을 때 워낙 기대가 커서 그런지 그렇게 압도적이고 절대적인 모습, 그리고 일단 배팅이 딱 들어갔을 때 걱정 없이 게임을 해주는 그런 팀들이 있잖아요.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유기적으로 돌아가고 좀 더 폭발력이 좀 더 올라와야 되지 않겠는가 싶은데, 그래서 광주 이렇게 올커버까지 노리고 들어갈 수 있으려면은 이 정도의 굉장히 낮은 지지율, 투표율 정도를 안고 가야지만이 올커버 노림수 명분이 쓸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제 마이 배팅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내심 광주의 선전을 노리고 들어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3번 경기 포항과 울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뭐 초반 레이스에서는 울산이 뭐 절대적인 초반 레이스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포항은 아직까지 온전체가 아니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했고, 그러면서 직전 경기에서 포항이 이제 일격을 맞은 모습. 용병 전력이 아직까지 온전치 못하고, 그리고 하창래도 군 입대를 했고, 이런 것들, 좀 마이너스 요인들, 그리고 플러스 요인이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 뭐 이런 거. 울산 쪽으로, 여기는 울산 쪽으로 단통 마킹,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4번 경기 인천 그리고 서울 간의 경기. 전 여기 서울 쪽으로, 지금 이게 배당판 흐름이 아주 박빙으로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박빙 구도로 아주 팔리고 있는 모습인데, 인천이 그 직전에 대구를 이제 꺾으면서 거기에서 지지와 배팅과 이런 거, 인기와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 많이 미천을 확보를 한 모양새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박빙 구도로 팔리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무 쪽에 힘이 들어가 있는 가운데 박빙 구도로 이렇게 팔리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여기는 이 와중에서도 굳이 따지고 들어가면은 여기가 최저 지지, 그러니까 배당 개념으로 최고 배당에 해당이 됩니다. 역배당 개념에. 저는 그쪽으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렇게 이제 지우는 승부 하면서 요렇게 이제 지워본다는 소리인데요. 그러면서 요렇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다. 좀 불운했습니다. 서울이 성남을 상대로 하면서 0대1로 졌는데, 오히려 반대로 그 정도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뭐 골대 불운도 있었고 골대 맞히는 불운도 있었고, 결승골은 PK로 내주고 뭐 이런 좀 아쉬움이 있었던 승부. 그래서 불운 뒤에 경기 내용이 나쁘지 않았다, 불운이 있었다, 다음 경기 배팅 진행한다, 이런 개념으로 서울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승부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역배당의 노림 승부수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4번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이런 자리, 여기 이런 자리가 이제 노림의 이변과 승부와 이런 노림의 자리가, 이런 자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2번 경기, 4번 경기 뭐 이런 데. 다음에 5번 경기 알라베스랑 카디스, 알라베스랑 카디스의 경기는 저는 이쪽으로, 카디스 쪽으로 각을 일단 잡으면서 여기까지 안고 가려고요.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무배당 상당합니다. 무 쪽에 지금 나오고 있는 무 쪽의 지지도가 상당한 이러한 구도. 구도 자체는 두 팀 박빙의 구도라고 보는데 알라베스가 이제 바닥에 있으면서 카디스도 하위권 탈출에 중위권까지 도약을 노리고 있는 뭐 이런 자리가 되겠는데, 요 정도. 초구 배당에서는 조금 덜 팔리는 듯 했는데 그래도 조금 배당판의 흐름은 회복해 가고 있는 그 정도. 여기보다는 이제 이렇게 더 요 정도는 일단 요 정도까지는 확보를 하고 가는 지지도를. 자, 카디스 쪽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투마킹으로 요렇게 투마킹으로 가고 여기를 한번 제껴보고, 다음에 6번 레알 경기서부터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알 경기 6번의 레알 마드리드랑 엘체의 경기. 여기가 인기 1위죠. 요번 승무패 회차에서 인기 1위에 해당하는 자리, 요 자리입니다. 요거는 뭐 인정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뭐 배당판에서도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지요. 무난하게 이쪽은 정리돼서 벤제마의 복귀 이후에 리스크도 해소해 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무난해 보이는 레알의 단통 승부. 그 다음에 7번 경기는 오사수나랑 바야돌리드 간의 경기입니다. 혼전입니다. 혼전의 혼전 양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오사수나 바야돌리드 그런 모양새인데, 저는 일단 무게중심은 오사수나 쪽으로 잡고 갑니다. 50%를 넘어선, 50%의 지지를 넘어선 모습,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이쪽에 좀 가라앉고 있는 모습. 자, 제끼고요. 오사수나 쪽으로 가고, 요렇게 단통 승부까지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여기까지 카바를 같이 치고 가면은 그래도 여기는 무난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지 않겠는가, 좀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요 무 쪽에 노림수가 분명히 지금 있습니다. 초구에는 좀 더 요쪽에 좀 더 많이 좀 힘이 들어갔었죠. 요쪽 배팅에다가.
자, 충분히 일리가 있는 초구 오버슈팅이었다라고 보는데, 노림은 요렇게 양쪽 양방에다가 5, 4, 3 요쪽으로 결과가 나주면은 조금 더 재밌겠다 싶고요. 다음 8번 경기는 헤타페랑 AT 마드리드. AT 마드리드가 1위를 달리고 있는 AT 마드리드. AT 마드리드의 우세 여기는 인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AT 트리피어 복귀하면서 훨씬 더 여기서 조금 두고 훨씬 더 안정적인 그런 페이스를 볼 수가 있겠다 싶은 AT 마드리드. 여기가 이제 원정에서 이 원정, 그러니까 승무패에 해당하는 마킹 중에서 인기 1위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헤타페 쪽으로 정리 지워버리고, 다음 9번 경기 수원FC랑 성남FC 9번 경기입니다. 여기는 중심이 이쪽에 잡혀있다. 무 쪽에 잡혀있다. 두 팀 모두 다 노려보고 싶은 부분도 있고, 두 팀 모두 다 또 배팅 동력이 또 약하기도 하고 요렇다. 그래서 올커버 자리까지로서도 생각을 한번 해본 자리다라고 이제 앞선 미리 보기 와쿠잡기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런데 결국에는 이렇게 혼전 구도로 막상막하의 혼전 구도로 대충 어림잡아서 이렇게 1대1대1 비율로 이렇게 팔리는 30, 40, 30 요런 비율로 팔리는 요런 자리에서 올커버 가기에는 너무 승부기가 약한 것 아닌가. 마이 배팅에 있어서 승부기가, 마이 배팅의 매사기가 너무 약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예 안 팔리는 쪽을 하나 잡고 가면서 아까 광주랑 전북의 경기에서 이런 경기에서 살펴봤듯이 아예 이렇게 큰 배당이 들어가 있는 그런 큰 배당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면, 큰 배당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면 그러면은 이렇게 올커버는 보고 싶지 않다라는 거. 그런 마이 배팅의 좀 스타일이 좀 있어서 올커버까지 들어가는 거에서는 좀 참겠습니다. 좀 여기서 좀 한 걸음 물러섰고요. 그러면서 중심을 요렇게 잡고 가는 이렇게 양방으로 여기까지만 정리를 해보는 요거를 좀 지우는 승부처로. 승부수는 충분히 승부수의 명분은 있습니다. 여기가 좀 덜 팔리고 여기가 더 팔리고 있는, 여기가 더 팔리고 여기가 덜 팔리는 상대적으로 요렇게가 비교가. 그래서 요거를 지우고 요쪽으로 태워준다라면은 이것은 뭐 승부기는 살릴 수 있는 그런 공략이 된다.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 다음에 10번 경기가 수원 삼성이랑 강원의 경기, 강원FC. 여기는 수원 삼성 쪽으로 그냥 낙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통 한방 수원 쪽입니다. 여러 가지 뭐 볼 여지가 많은 수원 삼성, 앞으로도 보여줄 것이 또 많은, 여기도 지금 아직 수원 삼성도 용병 전력 제리치의 페이스가 아직 뭐 정상적인 상태는 아닌, 이 제리치 쪽의 이제 페이스, 용병 쪽의 페이스가 더 끌어올려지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그들의 득점 레이스, 득점력이 이제 가동되기 시작하면은 탄력은 더 붙을 것이고, 이거는 뭐 거꾸로 갈 일은 없으니까, 더 뛰면 더 뛰었지 덜 뛸 일은 없으니까 수원 삼성 쪽은. 강원은 수비가 너무 안 좋아서요. 수비가 이 집중력도 너무 떨어져 있고, 예, 좀 아무튼 수비의 문제. 그래서 강원 지우고 수원 삼성 쪽으로. 직전에 이렇게 둘이 경기했죠. 수원 더비 둘이 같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경기가 0대0 승부가 나왔는데, 요런 부분도 차기 경기에서 각각 이 팀들을 조금 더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대목이 될 수도 있다. 두 팀 모두 다 요번에는 오버 개념에서 두 팀은 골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뭐 요런 접근법. 실전 배팅의 하나의 뭐 패턴 삼아 볼 수 있는 뭐 이런 것이고, 중요한 것은 실전 배팅이니까. 자, 그리고 11번 경기서부터 또 마저 이어가면 11번 경기 셀타비고랑 빌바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많이 조금 지금 떨어진 셈입니다. 이게 여기 이 무 쪽의 초고 배당은 더 힘이 실려 있었는데, 뭐 그래도 그 페이스 뭐 크게 크게 흔들리는 거 아니고 그 정도 페이스가 유지되고 있는, 지금까지도 계속적으로 높은 투표와 배팅이 들어가고 있는 이 경기의 무 마킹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일단 하나 일반적인 시각에서 판때기 보면서 일반적인 시각에서 접근할 수 있는 게 여기가 먼저 눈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둘 중에서는 셀타비고 쪽으로 이런 경기가 굉장히 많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고 시작할 때도 이번 회차가 혼전 경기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왕복병짜리 10%짜리 투표율을 뚫고 공략해 볼 만한 그런 왕복병짜리 이런 것보다 이렇게 1대1 대1, 30, 30, 30, 30, 40, 30 이런 배당이 지금 펼쳐져 있는 그런 박빙의 판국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그 경기들 중에서 경기들이 어떤 결과, 그 경기들 중에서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가가 승부의 관건이 될 수 있겠다라고 그랬는데, 여기도 이제 그런 성격의 매치업입니다. 배팅입니다. 여기는 전 셀타 쪽으로 한번 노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타 쪽으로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일단 다만 몇 퍼센트라도 요쪽이 더 앞서는 배당이 나와주는 것이, 그게 승부 배당이 될 수 있다. 조금 반대로 여기 조금 덜 팔린다라는 그런 지금 시각이죠. 여기 조금 덜 팔린다 여기가. 다음에 12번 그라나다랑 소시에다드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라나다랑 소시에다드 경기가 되겠는데, 여기가 전 소시에다드가 재밌는 승부. 여기는 저기가 실바가 이제 복귀를 하면서 그 복귀한 이후에 확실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한참 초반에 잘 나가다가 좀 주춤하고 페이스가 깔아앉았던 것이 역시 실바가 부상으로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페이스가 좀 꼬꾸라졌던 것인데, 그것이 다시 실바가 복귀해주면서 다시 이제 회복세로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다시 이제 5위 자리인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더 지금 치고 올라가는 세비야 잡아 끌어내리고 4위까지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소시에다드이고요. 그라나다가 좀 일정이 빡빡하지요. 금요일날 유로파리그 경기도 펼쳤습니다. 금요일 새벽에. 그래서 2대 0으로 이제 그라나다가 이겼는데 몰데와의 경기에서 아무튼 좀 일정이 좀 빡빡한 것도 있고요. 저기.
그래서 이쪽으로 소시에다드 쪽으로, 여기가 원정 인기 2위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인정하고 가는 국면, 여기를 지우고 소시에다드 쪽으로 인정하고 가는 국면. 그 다음에 13번은 에이바르랑 비아레알, 에이바르랑 비아레알의 경기. 에이바르를 저는 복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18위에 처져 있는데, 근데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강등권 탈출을 하고, 그리고 그 위까지 순위가 올라가는 걸 노린다 라는 그런 이 간격이 그리 멀리 있지 않아서요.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레이스가 되는데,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13위서부터 18위 에이바르까지 내려오는 순위가 오사수나, 카디스, 헤타페, 바야돌리드, 엘체 이런 순서인데 각각 승점이 28, 28, 27, 25, 24, 22, 여기가 22, 여기가 22, 여기까지. 그러니까 얼마 되질 않아요. 한 2연승 정도 달라붙어주면은 뭐 충분히 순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가 그라나다도 그 유로파리그 경기 한 것처럼 여기도 유로파 경기를 했는데, 여기가 이제 몰데랑 경기에서 2대 0으로 이겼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도 금요일 새벽에 유로파리그 경기를 하면서 디나모 키예프랑 경기에서 2대 0으로 이겼습니다. 일단 이거 2대 0으로 이겼어요. 원정 경기, 예, 원정 디나모 키예프 원정 가서, 예, 요것도 있고, 또 수비수 정지, 알비올 정지도 있고, 일정이 좀 빡빡한 내용도 있고, 요 내용은 잘 걷어왔는데 좀 일정상으로 좀 빡빡하죠. 에이바르가 그러니까 요렇게 빡빡한 일정 속에 있는 두 팀을 좀 한번 꺾어보면서 승부수를 한번 던져보겠다는 소리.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변의 여지를 좀 두고 예, 보겠다라는 소리. 요런 노림수입니다. 핵심 포인트는 뭐 그런 겁니다. 요걸 한번 과감하게 지워보는, 예, 과감하게 지워보는 그래서 여기를 가지고서 A바를 가지고서 한번 이변을 노려보는 그러한 공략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마지막 14번 세비야랑 베티스 경기는 세비야 쪽으로. 사실 제가 맨 처음에 이 편성 딱 받아보고 제일 복병으로서 좀 탐났던 게임, 이변이 탐났던 게임이 이 경기로서, 그러니까 여기 좀 이변의 여지를 보고 있었던 건데, 계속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여기에 쏠려 있었던 마음이 계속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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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동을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세비야 쪽으로 단통 한 방으로 그냥 정리를 좀 마음 비우고, 여기는 마음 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쿤데가 이제 그 부상에서 복귀를 한, 그러니까 전 라리가에서 못 나왔다가 엘체전에서 결장했다가 다음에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통해서 복귀하고, 그러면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면서 이렇게 된 거니까 쿤데만 있으면은 뭐 승부되지 않겠는가 싶고요. 빤떼기 자체도 아주 강력하게 지금 자기 인기를 지금 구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비야. 여기 이렇게 정리하면서 마킹을 이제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10회차 실전 베팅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젠 나가셔도 됩니다. 이제 자, 모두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